오일육 군사 쿠데타 직후에 설립된 국정원의 전신 중앙정보부는 태생부터 군사 독재의 돌격대라는 한계를 안고 있습니다. 이후 인권 탄압, 민주주의 유린의 첨병 역할을 하면서 유신 정권 연장을 위해서 국민을 괴롭혔습니다. 오늘 아침 임명된 김기춘 신임 대통령 비서실장은 유신 헌법의 초안을 만들고 감수하고 유신이 극에 달했던 천구백칠십사 년부터 천구백칠십구 년까지 중앙정보국, 중앙정보부 대공수사국 부장으로서 또 천구백구십이 년 십이월 초원복집 사건의 당사자로서 정치검사의 상징적 인물로 박근혜 정권의 성격을 그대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지금 군인 출신 남재준 국정원장은 취임 이후에 박모 총무국장을 비롯해서 전직 군장교 칠, 팔 명을 국정원 요직에 임명함으로써 군 출신이 지배하는 국정원을 만들어가고 있는 것 또한 대한민국 국민의 아픔입니다.
진포나루님, 쿠라, 쿠라용파님 감사합니다.
원장님, 제 얼굴을 좀 봐주세요. 지금의 국정원은 한마디로 무소불위, 치외법권 왕국입니다. 예산도 밀실에서, 인적 구성, 임명도 밀실에서 어떤 잘못을 해도 그 누구도 처벌할 수 없습니다. 검찰공화국이라고 하지만 국정원만은 예외입니다. 국정원은 직원의 비리가 있어도 국기문란을 해도 국정원장의 허락이 있어야만 검찰 수사를 할 수 있는 그야말로 무소불위, 철옹성, 국민은 거들떠보지 않는 우물안 개구리 왕국입니다. 지난번 검찰 수사 압수수색 때 남재준 원장님 동의하셨나요? 대답하시죠. 압수수색 동의하셨습니까?
어, 비공개 회의 때 답변 드리겠습니다.
비공개 회의 답변인데 지랄하네.
네, 지금 대답을 못하시는 걸로 봐서는 아마 동의를 하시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국정원의 정치 개입, 이천십이 년 총선 대선 개입 사건은 정상적인 국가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무소비리 권력으로 국민 위에 군림하고 맘먹으면 뭐든지 할 수 있다는 국정원의 오만은 한마디로 대한민국이 민주주의 공화국임을 부정하는 것입니다. 더욱 우려할 일은 국정원 댓글 사건이 과거 완료형이 아니라 현재 진행형이라는 것입니다. 원세훈의 국정원이 하라는 방첩, 대테러 방지 행위는 안 하고 자국민을 상대로 사이버상에서 댓글을 달면서 창과 칼을 휘둘러댔다면 남재준의 국정원은 한술 더 떠서 국민을 기만했습니다.
지난 유월 이십사일 남재준 원장은 천연덕스럽게 남북 정상회담록을 겁없이 공개합니다. 남재준의 국정원은 이날부터 용서받을 수 없는 반헌법적, 반민주적, 초법적인 그들만의 개구리 왕국으로 낙인 찍혔습니다. 국가의 명예는 땅에 떨어졌고 외신에서는 월스트리트, 워싱턴 포스트 등이 국정원을 정치적 선동꾼, 국가기밀을 팔아먹는 누설자라고 비난했습니다. 과거에는 국민의 인권이 군홧발에 짓밟혔다면 지금 남재준의 국정원은 국민에게 테러 행위를, 백색 테러를 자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대로 된 나라 가운데 세계에서 유례가 없는 국가적 수치입니다. 정상회담록 무단 공개는 원장이 독단적으로 할 수 없는 일입니다. 독단으로 했다면 남재준 원장은 지금 이 자리에 앉아 있어서는 안 됩니다. 대통령의 묵인 방조가 있었다면 대통령도 책임져야 하고 국민에게 사과해야 합니다. 보고하셨습니까? 대통령에게?
아싸!
이거 역시 오늘 답변을 해야 하는 중요한 대목입니다.
와! 이러니 비공개를 하자 그러지, 씨발.
비서실장 교체만으로 국민이 받은 상처를, 상처는 아물 수 없습니다. 오늘 아침 청와대 인사는 국민의 상처에 소금을 뿌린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원세훈의 국정원에서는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야당이 되지 않는 소리하면 강에 처박아라.
어머.
이 말은 다시 말하면 박근혜 후보를 찍지 않는 혹은 야당 의원을 선택한 국민들을 강에 처박으라는 것과 같은 선상의 이야기입니다. 이는 절반의 국민을 향해서 적으로 생각하고 칼과 창을 휘두른 것과 똑같습니다.
진짜 미친 것들 아니야, 저것들.
원세훈의 국정원은 이념과 정치 성향이 다른 국민을 적으로 규정하고 갈라치는 대국민 심리전을 일삼았습니다. 그래놓고 대북 심리전을 했다고 주장합니다. 지금 이 판례를 보시죠. 호남 비하 게시물입니다. 아마 화면에 지금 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저는 이번에 박근혜를 찍습니다 라는 선거 개입 게시물입니다. 그런데도 이것이 대북 심리전이라고 주장합니다. 그리고 지금 일베는 광고가 끊겼음에도 불구하고 지원을, 국정원의 지원을 받고 있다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일베의 광고 중단 사태를 겪었는데도 수천만 원으로 추정되는 서버 비용을 감당하며 사이트를 유지하고 있다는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또한 서울역 앞에서 국정원 안보교육 참가자들이 국정원 버스에 탑승하는 현장인데 이것 역시 일베 회원이 국정원 안보 강연장으로 초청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또 일베의 고용부, 국가고용부가 직접 이렇게 광고를 합니다.
국민들은 똑같이 세금을 냅니다. 그런데 국정원은 그 국민의 세금으로 어느 특정 정당, 특정 지역, 특정 계층을 위해서 그리고 나머지 절반의 국민을 향해서 국론을 분열시키고 창뿌리를 겨누고 민주주의를 향한 백색 테러를 자행했습니다. 작년 십이월 십일일 저녁 여덟 시 강남 오피스텔 국정원 요원 댓글 사건으로 긴장이 고조되던 바로 그 시간, 권영세 상황실장은 박근혜 캠프에서 대책회의를 합니다. 이것은 바로 권영세 상황실장과 국정원이 연결돼 있음을 의미합니다. 국정원의 창구는 박원동 국장이었습니다. 이어 아홉 시경 원세훈 원장은 민주당 의원들과 통화합니다. 국정원 직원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교란작전이죠. 이때 그 여직원은 경찰에 전화를 해서 경찰이 밖으로 나올 거면 통로를 열어주겠다고 합니다.
오케이.
그런데도 이것을 인권 침해니 감금이니 하는 못된 시나리오로 만들어갑니다. 작년 십이월 십일 이른바 권영세 파일은 엔엘엘은 contingency plan이고 집권하면 까고 언론을 통해서는 안 하고 끔찍한 시나리오를 얘기합니다. 동시에 박근혜 후보와 문재인 후보의 갤럽 여론조사가 불과 오차 범위 안으로 들어온 것에 대해서 걱정합니다. 이 시나리오는 집권 후 시나리오가 아닌 실제로 존재하는 플랜이 됐습니다. 십이월 십사일 김무성 선대본부장도 비 내리는 부산에서 엔엘엘 왜곡 대화록을 줄줄이 읽습니다. 잠시 들어보시겠습니다.
제가 오늘 대한민국 최초를 이 자리에서 공개하겠습니다. 그동안 외국 정상들의 북측에 대한 얘기가 나왔을 때에 나는 북측의 대변인 또는 변호인으로서.
네, 이날은 바로 두 후보 간 골든크로스, 문 후보의 역전이 여론조사로 알려진 날입니다. 십이월 십육일 새벽 경찰청에선 댓글 증거들이 무더기로 발견됩니다. 댓글이 지워지고 있는데 잠이 와? 이 씨씨티비 영상 녹화물은 대한민국의 자존심이 무너지는 현장입니다. 아침 아홉 시 김용판 서울청장은 국정원과 통화합니다. 이 역시 박원동 국장이었습니다. 십이월 십육일 정오 김무성 선대본부장은 경찰로부터 댓글 증거가 없다는 정보가 입수됐다. 경찰 수사 발표 빨리 하라는 기자 간담회를 합니다. 경찰과 박근혜 캠프의 연결을 암시하는 대목입니다. 십이월 십육일 저녁 여섯 시 반 경찰은 한 차례 더 회의를 갖습니다. 이날 마지막 토론은 저녁 여덟 시에 시작됩니다. 박근혜 후보는 티비 토론에서 당당하게 얘기합니다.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삼 차 대선 티비 토론. 어떻게 댓글이
근데 실제로 그 여직원이 댓글을 달았느냐, 뭐 그것도 하나 어떤 증거가 없다고 나왔지만 그.
네, 사전에, 사전에 알지 못하고서는 절대로 할 수 없는 얘기죠. 토론 직후 밤 열한 시 경찰은 허위 수사 발표를 합니다. 민주당이 증인으로 원판, 원세훈, 김용판 불변의 법칙, 그리고 김세, 김무성, 권영세가 꼭 나와야 한다고 주장하는 것은 바로 국정원 댓글과 경찰 허위 발표, 그리고 박근혜 캠프가 무관하지 않다는 이와 같은 징후의 증거를 가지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는 유신의 부활, 중앙정보부의 부활을 걱정하면서 국정원 개혁을 외치고 대통령 사과를 요구하며 남재준 원장의 책임을, 해임을 주장하면서 민주주의 대한민국, 정의로운 대한민국을 지키고자 이렇게 국민과 함께 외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국가.
보셨습니까? 보셨습니까? 어디서 듣던 내용들이죠. 그죠? 그러면 저 내용은 망치 부인이 만든 내용일까요? 전혀 아니죠. 대한민국에 깨어있는 언론인들이 있습니다. 예. 예. 대한민국에 깨어있는 언론인들이 기사를 썼고 망치 부인은 그저 그 기사들을 찾아서 읽어드렸을 뿐이죠. 달을 삼킨 토끼님, 왕원이님 감사합니다. 그럼 망치 부인이 직접 찾았을까요? 아니죠. 인완이님 팬클럽까지 감사드리고요. 네. 그 누구? 음. 우리 국민 여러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예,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이 뉴스들이 포털에 나오지 않는 걸 다 찾아가지고 우리 함께 읽는 뉴스에 방송국에 올려주셨고 나는 그걸 읽었을 뿐입니다. 셋째 딸님, 바람바오님, 구름고개님 감사하고요. 들꽃 같은 여인님도 감사합니다. 네. 오늘 박영선의, 오늘 박영선의, 벌써 유튜브 올라왔어? 아싸! 자, 예. 오늘 박영선의 이 연설은요, 예, 남미아 붕붕님 감사합니다. 그동안, 예, 그동안 우리 그 국민들이 싸워왔던 것에 정말 이, 아, 스포트라이트를 딱 비춰준 겁니다. 예, 공오일팔 님, 매니저 건희님, 속타면 맹물님, 은혜의 강님, 남미아 붕붕님 감사드리고요. 네. 자, 여러분. 네네. 음, 민주아빠님도 감사드리고요. 자, 여기서 우리가, 어, 여기서 우리가 무너지면 안 돼. 어, 여기서 우리가 무너지거나 아니면 나태해져서는 안 돼요. 공오일팔 님 감사합니다.
정말 제가 지난 유월 십사일부터 유월 십삼일 날 방송을 재개해서 오늘까지 한 달 반 동안 우리 제부가 떠난 날 때문에 한 일주일 제가 방송을 못했잖아요. 그걸 제외하고 제가 이 한 달 동안 떠들었던 내용이, 어, 한, 한 달 반 정도 떠든 내용이 오늘 박영선 의원의 단 십 분에 다 들어가 있어. 어, 정말로 다 들어가 있고, 오늘 이 박영선 의원의 저 발언을 준비한 박영선 의원실에 여러분 그 칭찬과 격려, 어, 그 꼭 좀 전해주세요. 예, 승현토마토님 감사합니다. 이, 이게 박영선 의원의 이 그 보좌진이 거의 우리 방송에서 나온 이야기를 다 봤다는 얘기야. 어, 우리 방송에서 한 달 동안 한 내용들을 전부 다 다 짚고 있었다는 얘기예요. 예. 그러니까 이, 이 정말 이 박영선 의원실의 보좌진들에게 여러분 정말 축하, 아니 고맙다는 격려 한마디씩 꼭 해주시고요. 업무 방해 나면 안 돼. 예. 그 저기 그 박영선 의원 그 저기 그 국, 의원실로 음료수 같은 것도 여러분들 좀 택배로 좀 보내주시고요. 예. 그 정말 박영선 의원 멋있다. 어, 너무 고맙다. 한마디 꼭 해주세요. 예, 정말. 나 목이 아까 너무 아팠거든요. 근데 지금 목이 확 나았어. 나비효과님 감사드리고요. 예, 박영선 의원에게, 예, 박영선 의원에게 정말 고생했다. 그치? 중요한 거 다 짚었지? 어, 빠짐없이 다 짚었어. 예. 아유, 됐어. 걱정하지 말고. 예, 예. 음. 네. 아, 정말 우리 그 박영선 의원이요. 그동안 못한, 못해왔던, 예, 예. 정말 우리, 우리, 그 우리 국민들의 이 억울한 마음, 그 안타까운 마음을 단 십 분 동안에 난 다 전했다고 봐. 자, 문제는 이제 앞으로 저 박영선 의원의 저 발언을 모든 국민들이 듣게 하는 게 우리의 역할입니다. 예. 예, 우디님, 시리님 감사드리고요. 지금부터 저 내용을요, 예, 저 내용을, 박영선 의원의 발언 내용을 그 많은 사람들이 들을 수 있도록 모든 카페에 다 뿌려주세요. 지금 그 올라오고 있나요? 예. 그, 정, 오늘 내가 방송할 필요도 없어. 이미 박영선 의원이 중요한 얘기를 다 해버렸기 때문에 사실 박영선 의원의, 예, 박영선 의원의 저 십 분짜리 저 영상만 온 국민이 다 보면 나는 더 이상 바랄 게 없어. 할 말도 없어. 예, 예. 이 박영선 의원이, 박영선 의원이 발언한 내용 있잖아요. 그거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 이, 저기 뜨고 있나요? 지금 저기 기, 아마 기자들도 굉장히 당황할 거야. 쉿, 기자들도 굉장히 지금 기사 쓰고 있겠죠. 방금 박영선 의원의 발언을 어떤 수준으로 기사화할 건지, 그리고 이제 그 기사를 쓰면 그 내용을 갖다가, 예, 그 내용을 갖다가 그 데스크에서 아마 막을 거예요. 예.
어, 박영선 일베 배우 국정원 프레스 바이 프레스 나왔고요. 네이버, 네이버 검색으로도 지금 뜨고 있어요. 예. 예, 지금 네이버 검색으로, 검색어로도 뜨고 있다. 그렇군요. 예. 음. 음. 박기춘 임명이 아니지, 뷰스앤뉴스. 김기춘이지. 예. 네네. 그, 이 김기춘에 대해서 또 그렇고, 어, 그, 유튜브에 아직 안, 안 올라왔어? 어. 네. 저기, 어, 음. <laughs> 검색어에 지금 안 뜨고 있어요? 예. 자, 지금, 저기, 일베들이 뽀뽀뽀를 띄우고 있나봐. 박영선 밀어내려고 지금 일베 총동원령 내렸을 거야. 오늘 이, 이 내용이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아마 지금 이제 일베는, 어, 아니, 그러니까 지금 네이버는요, 일베와 오유 능력자들의 전쟁인가 싶어요? 예. 일베와 오유 능력자들의 전쟁이 아닐까 싶은데 아마 총동원력을 내렸을 거예요. 예. 총동원령을 내려서 어쨌거나 이 그 박영선의 발언을 국민들에게 노출을 못하게 하려고, 예. 황기특님 감사합니다. 음. 지금 이제 이, 이 사실이 굉장히 심각한 얘기야. 오늘 저 박영선 의원의 발언이 이거 국민들한테 다 들려지는 순간 게임 끝난 거예요. 어. 뽀뽀뽀 폐지한다고 그게 지금 검색어 삼 위에 올라갔다는 게 말이 되냐? 어? 뽀뽀뽀 폐지한다는 게 지금 이 뉴스보다 이거는 지금 뽀뽀뽀를 검색어로 올리고 있는 거야. 예, 은혜의 강님 감사합니다. 여러분 있잖아요. 얘네들이 검색어로 올리는 게 뭐냐 하면, 예, 음, 지금 이 그 뽀뽀뽀가 일 위야. 이거 기계 돌린다는 얘기야. 어, 뽀뽀뽀 폐지하는 게 그게 뭐 어때서? 지금 박영선 의원의 발언을 가리려고요. 예, 별 지랄 염병을 다 하는 거야. 엠비씨, 어, 엠비씨 사장. 이럴 때 이 기사를 준비했구만. 어, 그죠? 예, 엠비씨 사장이 그 박근혜 꼬봉이잖아. 어, 박근혜 꼬봉이다 보니까 지금 이, 이런 상황을 위해서, 어, 이 뽀뽀뽀를 폐지한다는 뉴스를 내서 그 내용으로 지금 뉴스를, 그 박영선 뉴스를, 예, 그 박영선 의원 뉴스를 갖다 가리고 있는 거예요. 자, 이건 내가 볼 때 이거는 어떤 국민이 뽀뽀뽀 그 폐지한다고 그걸 검색하겠어. 이거 기계 돌리는 거야. 어떻게 기계를 돌리냐 하면, 음, 이거 얘네들이 기계를 돌리는 방식이 뭐냐 하면, 어느 날 아침, 어느 날 아침 우리 이제 시청자들이 스샷을 떠갖고 보냈어. 뭐냐면 새벽에 네 시쯤에 망치 부인이 검색어 사 위로 올라와 있더라는 거야. 그 전날 뭐 중요한 방송도 안 했는데 그냥 망치 부인이 새벽 네 시에 검색어 일 위, 사 위더래.
그래가지고 그것도 소셜픽인가? 소셜픽 사 위인가 했다고 스샷을 딱 뜬 거야. 아무리 뉴스를 봐도 망치부인 관한 게 없어. 근데 망치부인을 딱 검색했더니 거기에 웬, 어, 다른 방송인 뉴스가 올라가 있는 거야. 망치부인하고 다른 방송인을 같이 묶어가지고 망치부인을 검색하면 그 사람 내용이 뜨게끔 뉴스를 조작을 하는 거야. 어떻게 했냐? 그걸 또 누가 또 소셜픽으로 딱 들어가서 에스엔에스에서 검색을 한 거야. 그랬더니 망치부인을 백오십팔 대의 기계가, 백오십팔 대의 왜 트위터 기계 있잖아요. 똑같은 내용 계속 알티하는, 동시에 망치부인을 백오십팔 대가 기사로 쓰고 있더라는 거야. 어, 일 분 전에 백오십팔 개의 기계가 망치부인을 검, 저기 검색어로 띄, 띄우고 있는 거야. 그 여자를 띄우기 위해서. 망치부인의 대적이다, 망치부인의 상대다 이런 거를, 어, 띄우기 위해서 백오십팔 대의 기계가 돌아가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백오십팔 대가 동시에 그걸 한 시간만 작업을 해도 그 검색어에 망치부인을 검색하면 그게 같이 떠오르게끔. 그래서 망치부인 검색어를 그렇게 만들어. 그런 것처럼 지금 뽀뽀뽀도 그런 방식으로 기술을 부리는 거야. 기술을 부려서 지금 박영선의 이 동영상이 뜨지 못하게끔 쟤네들이 기술을 부려. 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 우리는 뭐 검색어는 능력자들에게 맡기고 지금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뭐냐 하면 요 이 박영선 의원의 발언 내용 있잖아. 그 십 분짜리 영상을, 어, 저 십 분짜리 영상을 누가 녹화했겠지. 그지? 녹화한 영상을요, 빨리 대한민국의 모든 카페, 대한민국의 모든 사이트, 카카오 스토리를 가지고 있는 모든 사람이 이 내용을 공유하게끔. 예. 이게 지금 그 오늘 케이비에스에서 갑자기 생방송을 했고, 예. 이 케이비에스에서 아마 재방송 안 할 겁니다. 그죠? 엠비씨, 케이비에스, 에스비에스에서 절대 재방송 안 할 거예요. 이 내용을, 이 내용을, 어, 그 능력, 외국 방송에다가 연결하실 수 있는 분은 외신 보도에다가도 요 내용을 다 링크를 조직적으로 좀 달아야 돼요. 그래서 이게, 어, 정말 이 박영선 의원의 십 분이, 어, 망치 부인의 지난 한 달 반 동안의 투쟁을, 어, 완, 완벽하게 완성했어요. 예, 퍼프로즈님, 포카혼타스님 감사합니다. 이따가 이제 그 저녁 때 네다섯 시쯤 되면 뉴스들이 어떻게 아마 틀림없이 그 사이에 뭔가 사고를 칠 거야. 이것들이 뭔가 사고를 치겠지. 어, 그러나 여러분이 하실 일은 흔들림 없이 낚이지 말고 오늘 박영선 의원의 발언을 오늘 내일 삼 일 동안 대한민국의 모든 국민이 볼 수 있도록 노출시키는 것, 그게 우리가 할 일이에요. 예, 이번 주에는 박영선 의원의 저 십 분짜리 영상을 모든 사람이 다 보게. 여러분 혹시 나영이 사건 아세요? 나영이 사건이요. 그게 삼 일 만에, 삼 일 만에 백만 명인가가 사인을 했잖아. 그지? 그 저기 서명을 했어.
그 다른 건 모르는 사람들이요, 나영이 사건에 대해서는 삼 일 만에 온 국민이 다 알았어. 그게 뭐냐? 쟤네들이 그 당시에도 나영이 사건을 어떤 정치적 이슈를 덮기 위해서 퍼뜨린 거야. 조직적으로 유포했었던 사건이었거든요. 자, 그때도 뭐 있었지? 조두순 사건도 그래. 조두순도 한 달 동안 뿌린 거고, 나영이 사건이 삼 일 만에 온 국민이 알게 됐어. 어, 자, 그러니 우리는, 우리는 걔네들한테 배운 대로, 예, 오, 이, 지금부터 삼 일 동안, 지금부터 삼 일 동안 온 국민이 이 뉴스를 알 수 있도록 널리 널리, 예. 아, 지금 박영선 의원 욕으로 도배를 하고 있어요. 이 개새끼들. 그 트위터 내용 전부 스샷 뜹시다. 예. 트위터에서 박영선 욕하는 애들이 소위 그 국정원에서 뭐 받아처먹은 새끼들이야. 어. 트위터에서 지금 박영선 욕하고 있는 놈들이 국정원에서 뭐 받아처먹은 그 저 똘마이 새끼들이에요. 그거 전부 다 스샷 떠가지고, 예, 그게 바로 지금 걔네들의 네트워크야. 그들의 네트워크를 확인합시다. 예. 자, 지금 컴퓨터로 시청하고 있는 님들이 백 분만 중계방으로 이동, 이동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요, 바, 그 박영선 의원의 그 발언 내용 다시 한번 들려드릴게요. 예, 박영선 의원 발언 내용을 다시 한번 들려드리고, 그리고 나서 오늘 그 김기춘 이야기 할게요. 그래도 되겠죠? 예? 박영선 의원 지금 이야기를 제가 다시 들려드릴 테니까, 예, 다시 들려드릴 테니까 요 내용을요, 녹화하실 수 있는 분들은 녹화해가지고 멀리 멀리 이 그 퍼뜨려 주세요. 예. 빡치공칠이님, 닥치고 짬뽕님 감사합니다. 좀만 기다려주세요. 시사 부인이 운영하고 있는 생방송 시사수다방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주제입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국회에서
주제이 유린의 천병.
초과상가 직원이.
자, 다시 녹화 버튼 누르셨던 분들 있잖아요. 네. 자, 녹화 버튼 누르셨던 분들 다시, 지금부터 다시. 음. 자, 쉿, 진정.